이 열약한 환경에서 뮤비만큼은 퀄리티 좋게 나오길 바랍니다. 드디어 미스터티와 접선 한국의 두 명의 메이크업. 어허.
음, 음, 잘 서가지고 피부 뽀얀 거 보소.
<laughs> 시작부터 험난한 음, 미스터티의 뮤비 촬영 현장.
와, 드디어 뮤비를 찍는구나.
이십사 시간 가보시죠.
와.
자, 뮤비 찍으러 출발.
출발.
출발. 우후. 아, 뮤비 촬영.
네.
뮤비 촬영의 학생들, 학생 컨셉으로.
뮤비 촬영.
어, 지금 뒤에 모범생이 지나가네.
<laughs> 아, 뭐야, 찍고 있는 거예요?
어, <laughs> 약간 이런 뭐냐, 모범생들 약간 괴롭히고 싶은 모범생 있잖아요.
와. 맞아, 너 괴롭히고 싶어.
<laughs>
찌르고 싶어.
막 반에서 막 맨날 막 공부 잘하면 다야 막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 느낌인가요, 형?
어. 아, 너는 교복을 벗은 지가 얼마 안 됐잖아.
맞아.
이제 이 년 됐죠?
이 년?
네. 이 년 전에 졸업하고 지금 또 이 년 만에 또 입는 거죠.
오랜만에 이렇게 교복을 입으니까 또 감회가 또 새롭습니다.
안녕. 반가워.
<laughs> 반가워. 난 강이라고 해?
난, 아, 관이라고 해.
<laughs> 관이라고 해?
어, 복학생형이다.
아,
안녕.
와, 우리 이러고 넷이 있으니까 어울린다.
어, 이 년이나 꿇었어?
나 이 년 꿇었어. 어.
무슨 짓을 하셨길래 이 년이나 꾸리셨죠, 형님?
어, <laughs> 오케이, 오늘 미스터 T 촬영 하루 종일 브이로그 가보겠습니다.
네.
형도 브이로그 뭐 있지 않아?
나 있지.
아우, 이거 장비 봐. <laughs> 역시 장비빨이 또 있어야 되는데.
역시.
그럼.
디카 아니야, 디카?
와, 야, 색감이 왜 이래?
어. 그러게요. 형 핸드폰이 훨씬 좋은데요? <laughs> 이상한데?
어. 핸드폰이 최고야.
연주씨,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핸드폰이 짱이에요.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와래.
무박 삼 일 화이팅!
블루 가이가 됐어요?
역시 교복 입으면 학교 땡땡이지. 와우,
어디 오늘 입수스?
배경 좋구만. 우후. 와, 저 너무 이쁘다. 아침부터 좋은 배경을 보니 기분이가 좋네요. 기분이가 좋아요. 등대, 빨간 등대. 저기서 윤성이가 촬영 중입니다. 저는 끝났고요. 음, 촬영 중간중간에는 역시 김밥이죠. 아, 먹다 보니까 한 줄 다 먹었네.
그럼 와 잘못 주스면 또 부정탄데.
그만 먹어야 되는데.
딱 숨었어. 아.
어. 일로와. 일로와. 우와. 얘야, 이름이 뭐니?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어.
으, 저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저기야.
댕댕이가 댕댕이를
댕댕로그 실패. <laughs> 또 뮤비 촬영에 또 우리 뗀단 뗀단님과 함께. 저는 지금 저는 인터넷이 필요해가지고 인터넷이 필요한데 노트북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저렇게 지금 잠깐 화장실 전기를 좀 빌려 쓰고 있답니다. 댕댕아,
댕댕아.
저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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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니 아니 아니
오, 화났어, 화났어.
왈왈. 어디선가 들리는 영탁이 형의 노랫소리. 어? <laughs> 어, 노래가 좋은데요?
응.
여러분들 이렇게 세상에 별의 별 사람들이 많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미스터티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그럼 내가 뭐가 돼?
<laughs> 영탁이 형 팬 되는 거죠 뭐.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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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한테 줘야지, 야. 놔둬요. 놔둬야지, 놔둬. 어. 자니 이거 주세요. 주세요.
어, 뭐야?
나 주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귀여워. 아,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아. 오호. 오, 이거 한번 해보자는 거야?
힘 엄청 센가 봐. 어, 침 질질 흘린다. 오.
<laughs>
괜찮았어.
엄청 크거든요, 진짜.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래, 너가, 너가 이겼다.
어, 뭐야, 뭐야.
네.
아, 근데 나는
좋아요.
네,
사람한테
중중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머리를 써야 돼. 이거를 이렇게
어, 녹화하고 있나요?
네, 녹화하고 있어요.
돌리면은 물이 나오겠지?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대원 선수 지금 지금 그라운드 기술에 들어갔거든요.
그래. 그래. 그럼 나는 이걸 갖고 놀아야겠어.
어, 어. 어, 이대원.
한 발 물러나는데요.
어, 이대원. 어.
<laughs> 여기서 찍고 있어요.
다른 걸로 아, 그렇구나.
한번 찍어.
다른 걸로 지금 유, 유혹을 하고 있어요.
야!
어? 과연 낚일까요? 어, 잘 물었어요.
와, 통했습니다.
역시 통했습니다. 아, 강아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절대 뺏기려 하지 않고 있어요. 자, 다시 뺏고 있어요, 이대원 선수. 아니,
이 빨간색.
이름이 뭐예요, 근데?
자니.
자니.
쟈니.
자니.
자니.
어, 고스라이더네.
아, 어디서 자니? 너 지금 자니? 어? 자니 어디 자니?
너는 지금
엄청 크다, 진짜.
자니 아니야? 이런 거 뺏으려고 하는 거 보이진 않죠?
내가 여태까지 계속 뺐어, 왜?
물질 않아.
자니야, 난 널 해치지 않아. 네가 날 해치지 않아. 자니 아니야? 자니 손! 자니 손! 아, 이건 간대. 이거 비싼 거야.
아.
자니야.
뺏게 이걸 뺏게 저렇게.
아, 그래요?
네.
자니야, 이거는 뺏으면 안 된다. 이거 내 거 아니다. 자니야. 아유, 자니.
그래, 내가 잘 놀아주네. 얘는. 자니가 뺏기놀이를 좋아하는구나.
오, 오, 덩치 엄청 크다.
와우, 세다, 세. 음, 음, 음.
와, 힘 진짜 센가 보다.
두 배, 두 배.
근데 교수님 닮았어요.
아, 저희, 저희, 저희 닮았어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원래 잘생긴 사람들은 다 닮잖아.
어, 예, 잘생겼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원이 형이 닮았고?
맛있어?
되게 간식처럼 먹네요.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갖고 노는 거예요.
네, 먹는 게 아니고.
귀여워.
좀 배고픈 상태는 아니죠?
어, 약간 살짝 조금 이따 밥 먹으면
침을 흘리는 거 보니까. 그죠? 푸딩이 조금 준 것 같은데. 보통 이런 큰 친구들은 밥을 얼마나 먹어요?
사람 먹는 거하고 비슷해요.
아, 그래요?
우리하고 체격이 비슷해요.
아, 태관이 형만큼 먹겠다.
맞아.
그러니까 요런 컵으로 한 두 개?
<laughs> 어, 그래요?
에, 그밖에 안 먹어요?
네.
그럼 태관이 형,
많으면, 많으면 한 두 개 반.
태관이 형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건데, 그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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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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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자니!
뭐야?
너 그거 먹고 어디서 자니?
아, 그거 뺏겨요.
네네. 자니야. 어, 왜, 왜, 왜?
아, 귀여워.
아이고.
만져달라고.
아니, 알겠어. 자니, 자니야.
덥나봐.
자니로그
자니 손!
끝.
자니 손!
어, 허리야. 어, 민성아 이리 와. 어, 다리야. 어, 허리야. 어, 어깨야.
너는 안 먹는데.
그러다가 에어컨 꺼지면 나온다. 음.
아, 초원에 안 될 것 같은데?
자, 미스터티 달리기 씬 가봅시다. 민성이 길이.
안경 없이 해야겠다.
요트를 타네요 또.
말도 안 돼.
부산에서 요트를 타본 적이 있습니까?
저 한 번도 없죠.
부산에서 또 요트를 탄다니 진짜.
와, 요트, 형, 요트 한 번 타는데 또 비싼 거 알아요?
요트?
입장료 같은 거 좀 비싸잖아요.
그래?
한 번, 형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나는 서울에서 그 가평에선 타봤는데 이 부산에서는 한 번도 안 타봤네.
아, 또 바다에서 타는 거랑 좀 다르죠?
알 수 있겠다.
기대가 되네요.
저기 저기 준비 중이시네 우리 또 촬영팀 분들.
오, 대박. 저기서 춤춰야 되나?
어, 춤도 추나? <laughs>
그런 거 같아요. 아마 저기 댄서분 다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빠지지만 않으면 되지 뭐.
그죠?
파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유후. 우후. 요트 위에서의 뮤비, 뮤직비디오 촬영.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파이팅.
파이팅!
잘 부탁드립니다.
태관 음악.
우리 여자 모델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름이 대원티비 hi.
대원티비. 대원티비? <laughs> 이제 보트 내립니다.
끝났어.
보트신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어, 다 끝났어. 아직 덜 끝났어.
덜 끝났어.
이제 밥 먹으러.
덜 끝나, 덜 끝나서 못 내렸어. 이제 열두 시간만 더 찍으면 된다.
와, 열두 시간.
아, 열두 시간만 더 찍으면 된다.
와, 반나절 남았어요.
금방이지. 좋아, 좋아. 가보자고.
머리가 왜?
이번 촬영은 롤러스케이트장 촬영입니다. 보라색이에요, 의상이. 롤러스케이트장에서 옛날 롤러 스케이트장 느낌 뮤직비디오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미스터티. 오랜만에 먹는 구슬 아이스크림. 아무래도 배터리가 없어서 하나를 더 사서 내려가서 먹어야겠어요. 다 자요. 드디어 마지막 촬영입니다.
지금 시간 몇 시죠?
한 시 사십 분 창원에서 마지막 촬영을 끝나고 이제 서울로 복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미스터티,
현재 시간 두 시 반 정도 됐죠?
네,
네, 새벽 두 시 반. 드디어 끝났네요.
뮤직비디오가 다 끝나고 서울로 올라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와, 이십사 시간 이상을 찍었네요.
어, 좀 자면서 서울 올라가서 또 다른 스케줄을 또 해보도록 해요.
와, 또?
이제 시작이죠.
아, 이렇게 지방에 와보니까 지방은 약간 미스터티가 접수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짜라라라라라라 버스 타고 집에 가야지. 안녕 미스터티 뮤직비디오 현장 끝.